네, 안녕하세요. 인생 서점입니다. 오늘은 더 해빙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 잠깐 그 해빙 책에 나온 그 사례를 통해서 오늘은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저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자는 이서윤, 홍주연, 출판사는 수호서재입니다. 네, 출간일은 이천십 년 삼월 일일입니다. 자, 해빙에 나온 사례인데요. 한번 함께 읽어보시고 여기 나와 있는, 어, 내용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예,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는 남자가 아버지의 부름을 받고 고향에 내려갔다. 예, 지병이 악화된 아버지가 재산을 미리 배분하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남자가 받아들이기 힘든 것이 있었다. 예, 자산 가치가 높은 논과 밭은 형에게, 매매하기 힘든 산은 자신에게 주겠다는 것이었다. 예, 불만이 가득한 채로 남자가 서윤을 찾아왔다. 예, 형이 더 어렵다지만 아버지가 너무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받은 것은 쓸모없는 땅이에요. 아무것도 안 받은 걸로 치면 되겠지만 너무 괴롭네요. 마지막까지 장남인 형과 저를 차별하신 것 같아서요. 어린 시절부터 장남인 형 위주로 돌아가던 집안 분위기가 성인이 된 지금까지 그 남자를 괴롭히는 듯 했다. 그의 이야기를 듣고 서윤은 차분하게 일러주었다. 예, 객관적으로 볼 때 그 산을 상속받는 시기는 매우 좋습니다. 현재 가치와 상관없이 삼 년 이내 그 땅으로 인해 분명히 큰 돈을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예, 단 여기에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이죠. 좋은 흐름이 온다 해도 부정적인 감정으로 스스로를 가라앉힌다면 결코 그 흐름을 탈 수 없는 법이니까요. 네, 이렇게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예, 서연의 조언을 깊이 새기고 돌아온 사업가는 매일 자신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예, 그래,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나는 지금 돈이 들어오는 흐름 한가운데 속에 있어. 이 흐름을 잘 타고 있으면 잘 될 거야. 그러니 내 마음을 잘 다스리자. 예, 그는 불필요한 만남이나 유흥을 줄이고 집에 일찍 돌아와 스스로를 다스린 것도 잊지 않았다. 서연이 가르쳐준 대로 내면에 집중하자 마음이 평화로워졌다. 덕분에 마지막까지 정성을 다하고 아버지를 편안하게 떠나보낼 수 있었다. 장례가 끝난 뒤 형은 상속받은 땅을 바로 팔았지만 사업가는 조급하게 행동하지 않았다.
지금 부로 가는 흐름 위에 있다고 하셨지. 아직 때가 아닐 거야. 상속받은 임야를 팔지 않고 기다려야겠어. 구를 믿고 기다린 그에게 좋은 소식이 날아왔다. 물려받은 임야가 아파트 지구로 개발된다는 것이었다. 땅에 대한 보상으로 일천만 달러를 받은 사업가는 그 돈을 고스란히 회사에 투자했고 그 결과 회사는 빠른 속도로 성장해 몇 년 만에 매출 일억 달러를 달성하게 되었다. 예, 일천만 달러가 한화로 환산을 하면은 한 백이십억이 좀 안 되는 금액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일천만 달러가 성장해서 매출 일억 달러를 달성했다. 일억 달러는 열 배니까 천이백억이 조금 안 되는 금액입니다. 예, 저에게 조언해 주신 것을 신뢰하고 마음관리에 힘썼더니 이렇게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가장 중요한 열쇠는 제 마음에 있었습니다. 귀한 조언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감사의, 감사하는 마음을 이제 전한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책 더 해빙에 보면 아버지에게 재산을 물려받은 한 사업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남자는 아버지에게 재산을 물려받았지만 자신이 받은 땅은 형에 비해 쓸모없는 땅처럼 느껴졌고 형과 자신을 차별한 아버지에게 서운한 감정과 괴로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사업가는 저자에게 상담받으러 왔고 저자는 한 가지 조건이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 조건은 현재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 사업가는 저자가 조언한 대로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잘 다스리기 위해 내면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내면에 집중하자 마음이 평화로워졌고 모든 일들이 잘 해결됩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내면의 집중에 관한 것입니다. 내면에 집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사업가가 물론 여러 가지 뭐 음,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고 뒤늦게 이제 기다린, 뒤늦게 기다려서 어, 보상을 받고 또 매출도 일억 달러까지 달성하게 되는 음, 데까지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부정적 감정을 다스리지 않고 또 조급한 마음으로 또 형처럼 땅을 팔아 버렸다면은 그러한 큰 돈을 벌지는 못했겠죠.
그래서 첫째는 이분이 자신의 내면에 집중해서 마음을 평화롭게 유지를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면에 집중한다는 것을 생각해보기 전에 그 황농문 교수님이 쓰신 두 번째, 몰입 두 번째 이야기에 나오는 한 여성의 이야기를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나는은 이제 황농문 교수님이시죠. 예. 나는 어느 대학의 요청으로 몰입에 관한 강의를 한 적이 있다. 예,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한 이 강의는 일주일에 한 번 저녁 일곱 시에 시작해서 저녁 열 시에 끝났다. 예, 강의 마지막 날 각자의 약한 몰입 사례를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다. 그중 한 여성이 상대를 좋아할 당시의 기억을 떠올려 의도적으로 몰입을 했더니 상대에 대한 좋은 감정이 증폭되어 효과를 발휘했다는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었다. 수업을 듣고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다. 남편은 다짜고짜 지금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며 화를 냈다. 이런 상황이면 거의 대부분 집에 들어가서 심한 말다툼을 하곤 했다. 하지만 그날은 수업이 끝나고 남편을 만나기까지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는 한 시간 동안 남편의 긍정적인 면을 의도적으로 떠올리며 슬로우 thinking을 했다. 이제 슬로우 thinking은 이제 황노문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몸을 이완된 상태로 사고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몰입하는 방법이죠. 예. 먼저 한 살과 두 살 된 아이들을 혼자 돌보느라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내 수업이 늦게 끝난다는 사실도 잊어버리고 화를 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 예, 그렇게 생각하자 두 달 동안이나 저녁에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배려해준 남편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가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남편의 모습이 사랑스럽게 느껴졌다. 예, 그런 생각을 의도적으로 하면서 집에 이르렀을 때 가슴속에서 남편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솟아난 것을 느꼈다. 예, 집에 들어간 순간 아이들을 재우고 나온 남편은 아주 어두운 표정으로 화가 난 모습이 역력했다. 나는 다른 때와 달리 진심으로 남편에게 아이들을 돌보느라 힘들지 않았냐. 아이들을 돌봐줘서 감사하다고 이야기했다. 그랬더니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그렇게 어둡고 잔뜩 화난 표정을 짓고 있던 남편의 얼굴이 갑자기 환하게 변한 것을 보고 속으로 깜짝 놀랐다. 남편도 예전과 달리 부드럽게 나오는 나의 태도에 금세 자신이 화를 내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다. 그리고 남편과 화기애애한 대화를 나누었다. 이런 상황에서 싸움을 하지 않고 사이좋게 끝난 것은 거의 처음 있는 일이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그녀는 화를 낸 남편과 어떻게 화기애애한 대화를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녀는 긍정적인 면에, 즉 긍정적인 기억에 집중을 했고, 집에 가면서 한 시간 내내 이제 긍정적인 면에 의도적인 집중을 한 거죠. 사례의 제목처럼 의도적인 몰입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녀의 내면 상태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고 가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준 모습에 사랑이 샘솟기까지 했습니다. 남편의 화에 그녀도 덩달아 화를 내고 집에 도착하여 말다툼을 할 수도 있었지만 그녀의 의식적인 몰입은 그녀의 내면 상태를 바뀌게 만들었고 그렇게 바뀐 에너지는 상대에게 따뜻한 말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 화를 통해 서로에게 더 큰 상처를 줄 수도 있었지만 그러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외부 세계에 대해서는 집중을 많이 합니다. 학교나 사회에서도 목표를 이루는 법, 외부 정보를 빨리 습득하는 법, 뭐 빠르게 성공하는 법 등 외부 세계에 집중하는 법을 우리는 항상 배우고 또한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죠. 그로 인해 우리는 보통 하루에도 수많은 어, 그러한 것들을 위한 생각들을 많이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내적 상태를 바꾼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외부 세계는 내면의 반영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외부 세계가 우리의 내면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타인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에 더 쉽게 집중합니다. 만약 우리가 선택적 주의를 통해 상대의 긍정적인 면에 집중할 수 있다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까요? 우리가 관계에서조차 있음에 집중할 수 있다면, 타인이 갖고 있는 긍정적인 면에 집중할 수 있다면 타인에 대해 감사한 마음, 더 나아가 사랑하는 마음까지도 회복하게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내면에 집중한다는 것은 우리가 있는 그대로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고 어, 수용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관계에서 우리가 그 타인에 대해서도 어, 부정적인 관점 또 부정적인 면을 습관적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춘다면 그것이 관계에서도 해빙을 실천할 수 있는, 있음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부정적 생각은 부정적인 감정을 증폭시키고 또 부정적 감정은 그 증폭된 에너지는 또 관계를 더 왜곡시키고 부자연스럽게 만들게 됩니다. 음, 그러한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긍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고 의식적인 몰입을 해 나간다면 분명 관계에서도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해 봅니다. 네, 해빙 두 번째 시간이었고요. 오늘은 그 황노문 교수님의 몰입 두 번째 이야기에 나온 사례와 함께 해빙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